그러면 저와 함께 이제 어떻게 담배를 끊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연에 대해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건 마치 그냥 어린아이한테 장난감을 빼앗아 버리면 아이는 세상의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처럼 괴로워하잖아요. 근데 그 아이에게 장난감을 뺏어버리면 아이가 자유롭게 운동장에서 놀이터에서 재미있게 놀 수 있어요. 우리 자신에게 담배를 빼앗아 버리면 삶이 아무것도 없어지고 다 사라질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담배가 사라지는 순간 나는 이제 많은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고 냄새 난다라는 그 비난을 받지 않아도 되고 담배로 들어가는 돈을 매일 나에게 선물해 줄 수 있고 옷도 살 수 있고 담배를 피지 않으면 내 몸이 건강해져요. 체력이 좋아져요. 얼굴의 피부가 뽀얘져요. 숙면을 취할 수 있어요. 내 정신이 깨끗해지고 맑아져요. 그러면 내가 하는 일에 집중력이 생겨요. 일도 잘하게 돼요. 자기관리를 잘해요. 주변 사람들이 나를 존중해줘요. 그런 사람은 더 좋은 인연을 만나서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요. 그런 사람은 운이 좋아요. 그런 사람은 자기 삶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담배 끊어내 이 정신력과 의지력으로 이 힘든 세상을 돌파할 수 있어요. 이처럼 따지고 보면 담배를 끊는 것은 두려운 게 아니에요. 독종이 되는 과정이 아니라 담배를 끊는 그 순간부터 내 삶은 천당으로 바뀌는 것이고 내 운명을 바꾸는 것이고 나에게 어떠한 손해도 없다. 단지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담배의 어떤 중독으로부터 벗어나는 일시적인 금단 현상일 뿐이다. 금단 현상이 있을 때까지만 견디면 우리는 담배를 너무나도 쉽게 즐겁게 웃으면서 끊을 수가 있다. 제가 초창기 때는 힘들었는데 어느 순간에는 좀 생각이 달라졌어요. 아, 담배를 끊어가는 이 과정이 지옥과도 같았지만 한편으로는 아, 천국으로 내가 지금 가까이 들어가고 있구나. 이제 내 삶이 더 행복해지겠구나. 이제 담배를 끊어내면 지긋지긋한 이 우울증과 이 불안증도 사라지겠구나. 이제 쓸데없이 담배에 돈을 이제 쏟아부을 일은 없겠구나. 담배를 끊게 되면 이제 내 몸이 체력이 더 좋아지고 얼굴도 환해지고 밝아지고 내 운명도 바뀌겠구나. 그래서 담배 끊는 그 순간이 저한테는 가장 괴로운 것 같으면서도 한편으로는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고 추억이었습니다. 담배 끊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너무나도 즐거운 선물로 받아들이자. 아, 드디어 내가 이제 담배 중독에서 벗어나서 인생을 더 멋지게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 때가 되었구나. 이제는 멋있게 담배를 끊어내고 담배와 결연을 해야 되겠구나. 나는 그동안 담배를 사랑했다고 하지만 담배는 나를 죽이려고 했구나. 나는 담배가 친구라고 생각했지만 이 친구가 내 삶을 갉아먹고 나를 죽이려고 했구나. 나는 담배를 신이라고 모셨지만 이거는 신이 아니라 사탄이었고 악마였구나. 이제 내가 이것과 절연을 하게 되면 진정한 친구를 만날 것이고 진정한 신을 만날 것이고 자기 자신을 만날 것이고 내가 내 운명을 이제 바꿀 수 있는 멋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저와 담배 끊는 이 즐거운 여정을 떠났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제 담배를 끊기 위해서는 첫 번째, 이제 이 담배와 관련된 모든 것을 일단 다 정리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뇌는 아직도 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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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배 이렇기 때문에 담배와 유사한 것들은 아예 내 뇌에다가 담배와 관련된 자극을 심어주면 안 돼요. 이미 우리의 뇌는 조금만 건드리고 담배 한 번만 피면 담배 완전히 순간 노예가 돼가지고 담배 계속 필게요. 이런 순간 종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 담배 유혹에 우리가 내 자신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담배, 라이터 일단 싹 없애버려야 돼요. 그리고 또 담배를 자주 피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도 당분간 아예 만나면 안 돼요. 그리고 술자리도 가면 안 돼요. 그리고 누가 옆에서 담배 피고 있으면 옛날에는 그냥 같이 피거나 아니면 내가 옆에서 가만히 버티는데 그러지 말고 누가 담배를 피고 있으면, 직장 동료가 피고 있으면 멀리 떠나버리고 도망가 버려요. 절대 담배 피는 사람과도 옆에 있지 말아요. 담배와 관련된 모든 것으로부터 다 차단시켜버려요. 불을 켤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없애버려야 돼요. 그래야만 일단 내가 담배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것이지, 옆에서 담배 피는 사람이 있고 라이터 있고 아무 때나 담배를 살 수 있고, 그렇게 담배하고 담배 유혹으로부터 나를 철저하게 지키고 보호해야 된다. 그렇지 않아버리면 그 순간 담배를 한번 피는 순간 두 번 다시 담배를 끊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져요. 그런데 그게 첫 번째 고비가 아마 3일이에요. 3일 동안 우리의 뇌가 막 화를 내면서 죽이겠다고 협박할 거예요. 빨리 담배 갖고 와. 담배 갖고 와. 너 담배 안 피면 죽어. 너 담배 안 피면 잠도 못 자. 너 미쳐버릴 거야. 너 정신병자 될 거야. 빨리 좋은 말 할 때 담배 펴. 이런 식으로 우리의 뇌가 담배 피도록 미치도록 만들어요. 그런데 그 고비가 3일이다. 3일만 내가 끝까지 꾸역꾸역 참고 견디면 첫 번째 고비가 사라진다. 그러면 훨씬 쉬워져요. 아, 다행이다. 그리고 두 번째 고비는 거의 3주 정도가 되면 이제 찾아와요. 이제 3주만 또 버티면 이제 거의 담배가 거의 죽어가요. 이 담배를 요구하는 이 악마가 이제 거의 힘이 빠져가요. 이제 3주가 되면 이제 자신감이 생겨요. 내가 이제 담배를 끊을 수 있겠구나. 어? 담배를 안 피고도 내가 이렇게 평범하게 일상생활을 살고 있네? 아, 이제 진짜 담배를 끊을 수 있겠구나. 완전한 이제 자신감이 들어요. 그런데 이때 우리가 약간 자만해요. 아, 내가 이제 담배 끊는 것 같은데 한번 담배를 다시 한번 물어볼까? 한 대만 펴도 괜찮겠지? 하면서 다시 담배에 중독에 또 빠져버려요. 그런데 그러면 안 돼요. 기본적으로 또 세 번째 고비가 100일이에요. 최소한 100일 정도 돼야만이 조금 내가 이제 담배 중독으로부터 벗어났다. 그래서 저는 100일 동안은 되도록 담배와 나를 격리시켜라. 담배 피는 친구들도 만나지도 말고, 담배 누가 옆에서 피면 빨리 도망가 버리고, 담배 생각이 나버리면 음악을 들어버리거나 노래를 부르거나 계속 운동을 하거나 그렇게 딴 것에 집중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100일 동안만 내 정신을 깨끗하게 비워놓으면 이제 이 담배 이 악마가 없어가지고 포기하게 돼. 그때까지만 100일을 내 자신을 지키면 된다. 저하고 같이 금연을 했던 어떤 형님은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담배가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형님은 명상을 했거든요. 자기 최면을 했으니까 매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을 감고 그 폐가 썩어지는, 담배로 인해서 자기의 폐가 썩어가고 내 몸의 기관이 다 망쳐가고 막 어두워지고 폐가 타들어가고 막 그거를 10분 동안 상상을 했대요. 왜냐하면 아침에 담배 생각이 나니까 폐가 썩어 들어가고 자기의 장기가 다 굳어가고 내가 죽어가고 있고 얼굴이 검해지고 내가 독약에 빠져들어가고 있는 그런 초라한 내 모습, 그리고 죽어가고 있는 내 몸, 폐를 계속 10분간 상상을 했대요. 그러니까 막 헛구역질이 나올 정도로 담배를 피고 싶은 마음이 사라져버린대요. 이렇게 그 형님은 매일 아침마다 하고 담배 생각이 날 때마다 그렇게 폐가 썩어가는 그런 사진 같은 것을 보면서 자기 최면을 이렇게 걸었던 것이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제는 이제 자기 암시가 필요하다. 어쨌든 우리는 담배가 싫다는 것을 머리로는 알지만 우리의 몸은 이미 담배에 세뇌가 돼버렸기 때문에 담배를 좋아하고 담배를 사랑하고 여전히 담배를 달라고 계속 요구하게 돼요. 그런데 우리의 어떤 정신이 계속 그거를 통제하고 다스리고 멈춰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계속 올라오니까 참고 참다 에라이 모르겠다 담배 한 대 피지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러는 게 아니라 계속 우리의 정신이 자기 암시, 자기 최면을 통해서 담배가 나쁜 거라는 것을 내 몸에게, 내 영혼에게 주시시켜줘야 돼요. 그동안은 내가 나도 똑같이 그냥 길들여져서 담배가 맛있어, 담배 피고 싶다, 우리 담배 끊지 말자, 그냥 피지 뭐, 이런 식으로 내가 합리화를 했는데, 이제 내가 똑같이 길들여져서 합리화하는 어리석은 짓을 하지 말고 이제 내가 가르쳐줘야죠. 내가 이제 분명하게 말해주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자기 암시를 이렇게 했어요. 담배는 악마와의 키스다. 담배는 말 그대로 독극물이다. 담배 때문에 내 인생이 다 망가졌다. 담배만 끊으면 내 인생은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아침에 일어날 때, 밥을 먹을 때, 길거리를 걸어갈 때, 시간이 날 때마다 이렇게 계속 말했어요. 담배는 악마와의 키스다. 담배는 독극물이다.
담배를 필 바에는 차라리 죽어버리겠다. 담배가 내 인생을 망가뜨렸다. 담배를 끊게 되면 내 인생은 더 멋있게 아름답게 성공할 것이다. 그런 식으로 계속 말해줬죠. 왜냐하면 그동안 저는 담배는 사랑이다. 담배는 애인이다. 내가 모든 것을 버리더라도 담배는 버리지 않겠다라고 내 자신한테 잘못된 최면을 걸었기 때문에 이렇게 올바른 최면을 거는 것도 중요하다. 뭐 여러분이 가정이 있고 딸이 걱정된다면 이런 최면을 걸어도 돼요. 조금 너무 잔인한 것 같기도 하지만 나의 담배로 인해서 내 딸의 폐가 지금 썩어 들어가고 있다. 뭐 사실은 너무 극단적이지만 이것도 사실이잖아요. 실제 어떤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아버지가 되도록 딸 옆에서 피지 않았는데도 이 딸의 폐를 검사해보니까 실제로 하루에 한 개 피, 두 개 피 피는 사람의 폐하고 똑같다는 것이죠. 실제로 내가 간접 흡연조차도 내 자식들에게, 가족에게 이 폐가 썩어 들어가는 원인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담배로 인해서 내 딸의 폐가 썩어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자기 암시를 하면서 자기의 의지력을 계속 고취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이 저는 될 수 있다. 세 번째, 이 금연은 생각보다 이 외로운 싸움이에요. 그런데 수많은 사람이 오늘도 이 금연 금주하기 위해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하면 외로운데 또 처음에 금연할 때 카페를 찾아가 봤는데 네이버에 금연 금주 나라라는 카페가 있어요. 그 회원수가 한 6, 7만 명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계속 일기를 써요. 저 이제부터 결혼하기 위해서 금연합니다. 여자친구가 금연하지 않으면 저하고 결혼하지 않겠답니다. 그래서 저 1일차 이제 담배 끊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하니까 수많은 금연 동지들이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저 3일차 됐는데 저 죽을 것 같아요. 저 미칠 것 같아요. 저 다시 담배 필 것 같아요. 저 좀 욕해주세요. 그럼 다 욕을 해줘요. 저 한 달 동안 끊었는데 지금 담배 다시 피웠습니다. 저 죽어야 될까요? 그러니까 또 선배들이 아니에요. 저도 1년 끊었는데 다시 폈어요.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다시 끊을 수 있습니다. 수많은 동지들이 또 댓글 달아주고 위로해주는 거예요. 그런 과정 속에서 아, 나만 힘든 게 아니라 나만 의지가 나약한 게 아니라 다들 저렇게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그 어떤 금연 동지들의 힘을 얻는 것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다. 그러면서 필요한 사람들은 나도 거기에 글을 써가면서 1일차 금연일기, 2일차 금연일기, 3일차 혼자 자기 일기장에서 적는 것보다 수많은 동지들과 글을 적어가면서 피드백을 받고 자기 의지와 마음이 나약해졌을 때 이제 어떤 이 조언자들의 어떤 도움이 있어요. 어찌 보면 이 사람은 10년 동안 담배를 끊었는데 어느 순간 다시 담배를 펴가지고 이제 두 번 다시 담배를 못 끊었던 그런 어떤 담배 어떤 그 선배들이 있죠. 그럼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절대 피지 마라. 담배 유혹에 넘어가지 마라. 나도 10년 끊었는데 담배 피면 괜찮지 않았는데 지금 다시 담배 펴가지고 지금 폐암이 걸렸다. 이런 식으로 누군가가 또 도와줄 때 그것도 큰 지지가 될 수 있다. 아니면 그 담배에 관련된 금연 어플을 하나 깔아서 그러면 거기에 담배 몇 일 차고 내가 담배를 끊으면 돈이 얼마 쌓여 있는지 그게 다 나와요. 그렇게 내가 매일매일 담배 일기처럼 이렇게 확인하는 어플을 하나 깔아가지고 매일매일 금연 과정을 지켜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저한테 어찌 보면 사람들이 물어봐요. 너는 어떻게 하면 담배를 그게 끊을 수 있었느냐. 저도 담배 끊는 과정에서 한 3일 끊었다가 다시 피기도 하고 정말로 100일 동안 담배를 끊었다가 다시 핀 적도 있고 수십 번 수백 번 피었다 끊었다 그 과정을 계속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너무나도 저한테는 담배 끊는 게 사실은 쉽지 않았죠. 그래서 제가 깨달은 거죠. 어떠한 도움도 받지 않겠다고 했어요. 뭐 보건소 가면 뭐 금연 패치도 주고 뭐 금연할 수 있는 그 약도 주고 도움을 많이 주거든요. 그런데 저는 어떤 무언가의 도움을 통해서 담배를 끊지 말자. 이것도 나중에 부작용이 되겠구나. 그래서 차라리 내 스타일대로 깔끔하게 몸빵으로 담배를 끊어야 되겠다. 뭐 전자담배 피고 뭐 하고 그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어차피 이거는 깔끔하게 담배를 뿌리째 뽑아야지 그냥 무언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하기에는 안 되겠다. 그래서 저는 어떤 방법을 제가 선택했을까요? 가장 깔끔한 몸빵. 저는 운동선수로 살아왔기 때문에, 운동을 했기 때문에 나는 몸으로 깔끔하게 승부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무엇이냐면, 담배가 생각났을 때 지금 당장은 이 명상이 되지 않아요. 당장 담배 피지 마, 담배 피지 마 이런다고 해서 담배 유혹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또 참으면 또 담배를 피게 돼요. 이렇게 어리석게 이 자리에서 싸우는 게 아니라 담배가 생각이 나면 미칠 것 같으니까, 이 미칠 것 같은 이것을 통제할 수 없으니까 내가 담배 생각이 사라질 때까지 계속 걸어야 되겠다. 그때부터 저는 하루에 최소 2시간이에요. 1시간으로는 안 되니까 2시간씩 무조건 걸었어요. 새벽이든 밤이든 그냥 담배 생각이 나면, 좀 일하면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면 12시라도 저는 걸었어요. 엄청나게 막 영하 10도 15도가 될 때도 저는 걸었어요. 엄청나게 이렇게 옷을 입고 한 10km 15km 가방을 메고, 왜냐하면 땀이 안 나니까 엄청나게 가방에다가 무거운 걸 집어넣고 마치 고행자처럼 꾸역꾸역 걸었어요. 땀이 줄줄줄 흘러내릴 때까지, 너무 추워서 부들부들 떨어도 계속 걸었어요. 내가 담배를 끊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고행을 하고 있구나. 담배 생각이 사라질 때까지. 그래서 1시간, 2시간, 3시간, 때로는 4시간 걷다 보면 이 담배에 대한 어떤 이 중독이 조금 딱 빠져요. 그러면 다시 아무렇지 않은 듯 집으로 들어가서 또 다시 일을 해. 그렇게 또 하다가 또 담배가 확 올라오고 무거운 가방을 메고 걸어야 되겠다. 또 꾸역꾸역 또 걸어요. 담배가 사라질 때까지. 근데 어느 순간 이제는 옛날에는 담배 이 욕망이 올라올 땐 견딜 수가 없었는데 한 달, 두 달, 세 달 계속 걷다 보니까 이제 담배가 생각이 나면 이제 의뢰껏 또 걸어야지, 1시간, 2시간, 옛날엔 4시간 걸었는데 이제는 3시간, 2시간, 이제 1시간만 걸어도 이제 담배 생각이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렇게 저는 사실은 거의 2년 이상을 거의 수행한다는 마음으로, 걷기 명상한다는 마음으로 다 내가 14년 동안 내가 내 몸한테 학대했으니까 계속 걸어가면서 내 몸에게 사과했어요. 걸어가면서 미안해, 내가 내 몸에게 그동안 담배를, 독극물을 주구장창 피워대면서 내 몸을 이렇게 병들게 했구나. 내가 걸어가면서 이 담배의 독소를 다 빼내야 되겠구나. 두 번 다시 이제 담배 어떤 중독에 빠지면 안 되겠구나. 이제부터는 내가 담배를 끊고 내 삶을 다시 꽃피워야 되겠다. 그렇게 매일매일 몇 년간을 몇 시간씩 꾸역꾸역 걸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너는 어떻게 담배를 끊었냐? 저는 보통 하루에 2시간씩 2년을 매일 걸었습니다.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새벽이든 밤이든 매일 순간순간 그렇게 걸었습니다. 그걸 통해서 저는 본질적으로 담배를 끊었습니다. 어떤 도움도 받지 않고 깔끔하게 제가 걸으면서 제 자신을 의지하고 믿고 이렇게 걸었던 것이 최고의 저한테는 금연 방법이었습니다. 그렇지 않고 어떤 도움을 받아버리면 나중에 마음이 약한 상태에서 도움을 받아버리니까 나중에 그러다 또 스트레스 받고 또 엄청나게 화가 나고 그럴 때 순간 몇 년 담배를 1년, 2년 끊었다고 해서 끊는 게 아니에요. 담배는 영원히 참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준비가 되지 않고 운 좋게 담배를 끊었어요. 몇 년. 그런데 멘탈 관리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화가 나거나 외롭거나 어떤 배신을 당하거나 극단적인 상황이 됐을 때 그때는 딱 담배를 여지없이 피게 돼요. 특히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 그 슬픔 견딜 수 없으니까 담배를 피게 돼요. 근데 저는 그게 아니라 내가 몇 년을 걸어가면서 내 몸으로 땀 흘려가면서 피 흘려가면서 이 독소를 빼냈기 때문에 저는 완전히 자신이 있는 거죠. 제가 아무리 외롭고 슬프고 인생 막장이 되더라도 이 담배 유혹으로부터 나를 이제 견딜 수 있죠. 왜냐하면 몇 년 동안 이 걸어왔던 나에게 몸의 느낌, 감각, 그러면서 담배가 얼마나 내 인생을 처참하게 만든지를 하나하나 직접 보고 듣고 느꼈기 때문에 두 번 다시 이제 담배에 내가 무릎 꿇을 일은 없다. 왜냐하면 내 심장이, 내 몸이 그 모든 것을 기억하고 있어요. 나의 뇌도 이 담배 중독에서 완전히 씻겨져 버렸기 때문에 두 번 다시 어떤 일이 있어도 저는 이 담배와 이제는 인연을 맺을 일이 없다. 그래서 깔끔하게 이렇게 걸으면서 했던 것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맞는 좋은 취미 활동이든 운동이든 등산이든 그렇게 이런 스트레스 받고 힘들 때 자기만의 어떤 그 의지처를 하나 찾았으면 좋겠다. 저는 그 중에 걷는 것이 가장 깔끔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때 마치 막 수면제 먹어버리고 또 자버리고 담배는 안 피더라도 막 술 먹어버리고 막 미친 사람처럼 운동해버리고 이렇게 격렬하게 하는 것은 당장은 피하는 것 같지만 나중에 또 이게 무너졌을 때 또 담배를 끌어당기는 원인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주 안정적인 명상을 하듯이 수행하듯이 고행하듯이 걷는 것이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니었는가. 어찌됐든 왜 걷는 게 제일 좋냐면요, 이 자리에 있으면 여러분은 이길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정신력의 문제가 아니라 이 세뇌의 중독의 문제예요. 못 견딘다니까 이 자리에는. 그래서 우리가 이 어떤 지옥과 같은 이곳에서 도망가는 게 아니라 벗어나는 거예요. 이 담배라는 지옥에서, 이 지옥에 있으면 담배로부터 이겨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곳에서 또 벗어나야만이, 아, 담배가 중독이었고 쓰레기였고 담배가 내 인생을 망가뜨렸구나, 이렇게 분리가 되면서 아, 이제는 담배를 피지 않아야 되겠다고 정확한 올바른 생각이 돌아가요. 그러면서 뇌가 깨끗해지면서 뇌가 건강하게 돌아가면서 아, 뇌가 이제는 담배 피지 않아야 되겠다라고 이제 내 말을 듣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걷는 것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 명상하고 기도하라. 네 번째, 걷는 거를 하고 났을 때 이제 비로소 명상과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담배로 인해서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이 너무나도 더럽혀져 버렸고 나약해졌어요. 사실은 우리가 담배 피는 원인은 무엇이냐면 본질적으로 그냥 중독이에요. 그냥 뇌가 중독이 돼서 그냥 좀비처럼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담배를 필 뿐이에요. 그게 첫 번째고, 그런데 이 담배를 피울 수밖에 없어 진짜 원인은 무엇이냐면 호흡이에요. 호흡. 담배를 피는 것은 숨 쉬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숨을 쉰다는 건 이 스트레스와 같은 현실 사회에서, 현실 어떤 이 고통에서 좀 마음의 안정, 이완을 찾고자 하는 것이 담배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이 니코틴을 빨아들여 가지고 그 순간 숨을 쉬고 이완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담배가 우리에게 이완과 호흡을 주는 게 아니라 정작 담배가 우리의 숨을 막히게 하고 우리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주범이에요. 그러면 호흡하고 싶고 이완하기 위해서 담배를 폈는데 호흡할 수 있고 이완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부작용도 없고 독극물도 없어요. 공기 마실 수 있어요. 그게 무엇이에요? 바로 이렇게 명상하는 거예요. 보세요. 담배 필 때는 뇌가 병 들어가고 폐가 병 들어가고 독극물 연기를 계속 마셔야 되잖아요. 나를 킬링시키잖아요. 그런데 명상으로 호흡하는 것은 깨끗한 에너지를 계속 받아들이니까 힐링이 되잖아요. 그리고 내 몸이 정화가 되잖아요. 마음껏 숨을 쉬니까 몸과 마음이 깨끗해지고 안정이 되고 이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더 집중력도 생기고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차분해지고 몸도 건강해지잖아요. 조용히 내가 무릎 꿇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 신에게 이렇게 기도하고 있으면 호흡이 좋아져요. 호흡이 깊어져요. 그러면 담배 피는 것보다 100배, 1000배, 10,000배 부작용도 없는 힐링이 되고 치유가 돼요. 이 느낌을 가져본 자는 이 담배가 얼마나 지저분하고 더럽고 독극물과 같은 건지라는 것을 분명히 구분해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담배 피고 싶을 생각이 들 동안 그 순간 딱 멈추고 5분만 이렇게 명상을 하면 너무나도 도움이 될 겁니다. 종교가 있다면 이렇게 기도를 하기만 해도 엄청나게 도움이 될 것. 이렇게 마음이 차분해지고 건강해지면 이 담배라는 이 거칠고 사악한 것과 손을 잡을 필요가 없다. 근데 우리가 <laughs> 거칠어지고 화가 나고 막 욕망에 빠지면 이 담배 독극물에 손을 잡게 돼요. 그래서 빨리 이게 담배가 막 나를 이렇게 잡으려고 올 때 그때 딱 멈추고 조용해. 그만. 내가 담배 중독이고 세뇌가 되었구나. 담배야 꺼져라. 이제 너의 그 사탄의 유혹에 바보처럼 노예가 되지 않겠다. 이제 내가 호흡을 해야 되겠다. 좋은 공기를 들이마셔야 되겠다. 그동안 내 폐가 담배 때문에 썩어왔는데 깨끗한 에너지를 내 폐로 들이마시면서 내 폐에게 용서를 구해야 되겠다. 이렇게 5분 10분만 명상을 하게 돼버리면 이 담배 중독과 유혹으로부터 우리의 뇌를, 우리의 습관을 씻겨 내려갈 수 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5가지 방법입니다. 이게 꼭 정답은 아닙니다. 이렇게만 이렇게 하더라도 여러분이 금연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나중에 시간이 되면 직접 어떤 최면 치료, 최면 속으로 들어가서 어떤 담배를 어떤 끊도록 도와주는 최면 기법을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담배 끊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지만 냉정하게 생각하면 담배를 끊는 그 순간부터 이거는 고통이 아니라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이고 행복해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우리가 감옥에 갇혀있을 때 지옥이잖아요. 근데 그 감옥에서 벗어나면 얼마나 자유롭고 행복해요. 괴로워하지 말아요. 담배를 끊는 순간 우리의 삶은 행복이고 즐겁고, 그동안 우리가 감옥에 있을 때 하고 싶은 거 많잖아요. 친구들도 만나고 싶고 부모님한테 효도하고 싶고 돈도 많이 벌고 싶고 어디 여행도 가고 싶고 운동도 하고 싶고 행복하게 멋있게 잘 살고 싶은 소원이 100가지 1000가지가 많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 사람이 이 감옥에서 벗어나면 이제서야 내 꿈을 이룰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담배를 끊는다는 것도 담배라는 이 감옥 지옥에서 갇혀 있었기 때문에 이 지옥에서 벗어나면 우리에겐 자유가 열리는 것이 고통은 아니다. 그래서 담배 끊는 것은 너무나도 감사하고 즐겁고 좋은 일이다. 그래서 담배를 피는 것이 이 세상에서 제일 괴롭고 고통스러운 거고, 담배를 끊는 것이 가장 쉬운 거고 가장 즐거운 거고 행복한 나의 선택이 된다. 여러분이 이제 그 아름다운 선택을 할 준비가 되어 있고 저와 함께 그런 선택을 꼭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행복최면사 청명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